네, 안녕하세요. 김PD입니다. 네, 오늘 저희가 온 곳은 청년 창업발전소 익스프레스에 왔는데요. 네, 오늘 여기에서 체험해보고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한번 들어가 보시죠. 네, 안녕하세요. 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 저희 창업발전소 이렇게 인터뷰할 수 있게 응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네. 네.
저희가 이제 알아보기 전에 한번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저는 창업발전소를 담당하고 있는 캠퍼스타운 조교 박세홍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제가 여기를 아까 오기 전에 한번 건물을 이렇게 둘러봤거든요. 인터뷰를 하기 전에.
네.
근데 보니까 한 3층 정도 되더라고요. 그래서 뭐 1층, 2층, 3층 보니까 공간이 나눠져 있던데 1층은 또 어떤 공간인지 한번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 1층은 교류 공간으로 예비 창업자들이 모두 정보를 교류하거나 휴식을 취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 네, 그리고 편하게 주민분들도 오셔서 휴식을 취할 수 있습니다.
혹시 여기를 이용하려면은 또 어떤 방법이 있나요? 이용하는 방법이?
사용 방법은 간단합니다. <laughs> 네, 이 창업발전소 신청서를 최소 3일 전에 직접 방문해 주시거나 아니면 직접 전화를 주셔가지고 작성하면 대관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2층은 또 어떤 공간인지 한번 같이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가보시죠.
그러면 네.
네.
네, 2층에 한번 왔는데요. 컴퓨터도 있고 마이크도 있고 카메라도 이렇게 있네요. 뭔가 장비들도 많고 2층은 어떤 공간인지 가볍게 한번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
네, 2층은 coworking space로서 예비 창업자들의 막연한 창업 아이템을 현실화시켜줄 수 있도록 회의가 진행되고 강사분들과의 교육이 진행되는 공간입니다.
혹시 제가 궁금한 게 있는데 저기 보신 카메라가 한 대가 있잖아요. 저거는 용도가 어떻게 되는지 한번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
네, 언택트 시대에 맞춰서 화상을 통해 회의가 진행될 수 있도록 모든 영상 장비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제가 제일 기대되는 부분이 제가 잠깐 알아봤는데 3층에 뭔가 체험하는 공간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네.
그거 한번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가시죠.
네, 가시죠. 네, 저희가 3층에 한번 왔는데요. 이 기계들이 굉장히 많아요. 뭐 저기 기계 보시면 뭐 큰 것도 있고 보면은 이런 것도 있는데 이 기계는 도대체 어떤 용도인지 한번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
3층은 메이커 스페이스로서 예비 창업자들의 생각을 실현시켜주는 공간입니다. 네, 여기 보시면 3D 프린터도 있고 레이저 커팅기, 스캐너 등을 이용해 볼 수 있습니다.
그럼 혹시 저희가 여기 와가지고 이제 그냥 갈 수는 없잖아요. 3D 프린팅과 그리고 커팅기를 한번 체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저희가 생각해둔 게 있는데 저희 명찰을 하나 만들고 싶거든요. 네, 1화라서. 그래서 한번 가능한지.
네, 한번 만들러 가시죠.
좋습니다. 그냥 가보도록 하겠습니다.